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린. 이 이야기는 내가 20대 때 있었던 일이다. <laughs> 예, 카린. 너 이제 만화 좀 그만 봐. 네. 과자도 오만 개 다 흘려놓고 시집은 어떻게 가려고 이래? 어디 내놓기 부끄러운 애라니까 정말. 미안하다고. 지금 치우면 되잖아. 우리 엄마는 나랑 다르게 빠릿빠릿하고 열심히 사는 분이시다. 빈틈이 없고 늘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어서 야무지지 못한 걸 정말 싫어한다. 집에서든 밖에서든 항상 허리를 꼿꼿이 펴고 당당한 자세로 다니신다. 가끔은 좀 편하게 쉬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드는 건가? 그러던 어느 날.
카린, 나랑 결혼해줘.
어? 결혼?
어.
그치만 나 야무지지도 않고 여자답지도 않아서 결혼하긴 좀 그럴 텐데.
하지만 난 네 그런 부분까지 다 좋아하는데. 아니면 혹시 내가 싫은 거야?
아, 아니야. 그럼 고마워.
<laughs> 나야말로.
이렇게 난 남자친구한테 프로포즈를 받고 결혼을 하기로 했다. 그날 밤. 뭐? 네가 결혼을?
축하한다, 우리 딸. 아빠도 기쁘구나.
<laughs> 혹시 사기 아니야? 대체 네 어딜 보고 결혼을... 말이 너무 심하잖아. 아무튼 주말에 우리 집에 인사하러 온댔으니까 시간 비워놔.
알겠어.
그 후 무사히 양가 인사를 마치고 한 달 후엔 두 가족이 함께 만나는 자리도 가지기로 했다. 한 달 뒤. 어머, 되게 아주 좋네. 정말 괜찮겠어? 서로 인사하는 날에 너희 집에서 밥을 얻어먹다니.
그럼요. 저희 엄만 요리하시는 걸 좋아하셔서요. 오히려 실력 발휘할 기회가 생겨서 좋아하고 계실 거예요.
어머! 가린, 너 토쿠산의 어머님 좀 보고 배워. 아, 알았다고. 어서 오세요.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인사는 간단히 하고 편하게 있다 가세요.
하나씩 내올 테니까 사약 마시고 많이 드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딸 복 받았네. 좋은 남편에 좋은 시댁까지 만나게 돼서.
<laughs> 에헤는 무슨, 너도 좀 도와드려. 어머, 괜찮아요. 두 분 다 앉아서 드시기만 하세요. 저희가 초대한 건데 두 분의 도움을 받을 순 없죠. <laughs> 하지만...
정말 괜찮습니다. 앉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 좋은 분위기 속에서 식사가 이어졌고 내내 긴장 상태였던 엄마도 조금씩 마음이 놓이는 것 같았다.
세상에, 이 계란찜 정말 맛있네요. <laughs> 감사해요. 저희 엄만 요리에 관해서라면 뭐든 최고로 잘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그중에서도 최고인 게 여기 왔네요. 드셔보세요. 닭고기 국밥이에요. 닭고기 국밥? 저희 고향 향토 요리예요. 원래는 다른 집안 건데 저희 고향에서도 자주 먹거든요. 어머님 고향이 혹시 가고시마예요? 맞아. 와, 저희 엄마랑 똑같네요. 엄마도 가고시마 출신이거든요. 그치, 엄마? 그럼 잘 먹겠습니다. 우와, 너무 맛있어요. 처음 먹어보는 건데 몇 그릇은 거뜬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나랑 아빠도 엄마표 닭고기 국밥 진짜 좋아해. 이야, 정말 맛있네요.
엄마는 어때?
사돈 어른? 엄마. 엄마가 만들어준 것 같아. 충격이었다. 남들 앞에선 절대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엄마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린 것도, <laughs> 엄마 입에서 엄마란 단어가 나온 것도 다 처음이었기 때문이다. 엄마, 갑자기 왜 그래? 여보. 죄송해요. 친정엄마 생각이 나서 그만. 할머니 생각? 할머니에 대해선 엄마한테 잠깐 들은 적이 있다. 상냥하고 아주 좋은 분이셨지만 몸이 약해서 엄마가 10살 때 병으로 세상을 떠나셨다고 했다. 어? 자세히 듣진 못했던 것 같지만. 사돈, 괜찮으세요? 네, 죄송해요. 이제 진정됐어요. 저도 어릴 때 닭고기 국밥 많이 먹었거든요. 돌아가신 엄마가 아주 잘하시던 요리였죠. 근데 이게 저희 엄마 손맛이랑 비슷해서 옛날 생각이 확 나더라고요. 사돈 어른, 괜찮으시면 같은 고향 사람끼리 저기서 잠깐 얘기 나누실까요? 그 후 엄마랑 예비 시어머니는 둘만의 얘기를 시작했고 그동안 엄마는 닭고기 국밥을 계속 리필해서 먹었다. 그럼 고향엔 다른 가족이 없으세요? 아니요. 아버지도 몇 년 전에 돌아가시긴 했는데 오빠가 한 명 있어요. 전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이쪽으로 와서 거의 안 보고 살지만요. 어?
할아버지 장례식에서 봤던 그 외삼촌 말인가? 어? 그러고 보니까 외삼촌 보기 싫다고 고향에도 거의 안 가셨었지. 어머나, 다음에 그분도 만나뵈야겠네요. 아니에요. 오빠랑 전 사이가 안 좋아서. 어머, 왜요? 서로 의지하면서 큰 거 아니에요? 엄마가 돌아가셨을 때 저는 너무 슬퍼서 매일 엄마 이불을 끌어안고 울었어요. <laughs> 그런데 오빠는
야, 이제 그만 좀 해! 그렇게 울어봤자 엄만 안 돌아와! 엄만 죽었어! 계속 그렇게 슬퍼하고만 있을 거야?
라면서 매정하게 소리쳤었죠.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때 이후로 오빠랑은 말을 거의 안 했어요. 주변에선 한부모 가정이라며 얕잡아보고 욕을 하기도 했고요.
엄마 없대. 한부모 가정. <laughs>
그래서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괜찮은 척했고 항상 씩씩하고 야무지게 살려고 했어요. 사돈어른. 엄마, 그래서 엄마가 그렇게 늘 빈틈없이 살았던 거구나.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 꺼내기 힘든 얘기였을 텐데. 아니에요. 저야말로 초면에 이런 얘기까지 해서 죄송해요. 어머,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오히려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은걸요? 앞으로는 한 가족이자 친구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봐요. 네? 아, 맞다. 다음에 호텔 뷔페 같은 데 같이 가실래요? 아니면 저희 집에서 차라도 한잔해요. 아, 저기, 다녀와, 엄마. 집안일은 내가 다 해둘게.
그래, 가끔은 당신도 편하게 좀 쉬어.
여보, 카린.
저희도 언제든지 대환영입니다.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엄마랑 예비 시어머니는 자주 만나기 시작했다. 이젠 같이 여행을 가는 사이까지 됐다. 심지어는
뭐? 가고시마로 여행을? 그건 괜찮은데 사돈어른이랑 가는 거야?
응, 이대로 쭉 고향을 멀리할 순 없으니까 눈 딱 감고 오빠도 만나보고 올까 생각 중이기도 하고 사돈어른이랑 같이 가면 괜찮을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 <laughs>
그래, 다녀와. 마음껏 즐기고 오면 좋겠네.
얼마 뒤 엄마는 예비 시어머니랑 같이 가고시마로 가 외삼촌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며 그간 쌓였던 오해를 풀었다고 한다. 오빠도 처음엔 말 안 할 것처럼 굴더니 결국 나중엔 다 얘기해주더라고.
아자미, 그때 내가 미안했다. 나도 엄마가 돌아가셨다는 충격에 제정신이 아니었어. 그대로 있다간 뭣도 안 될 것 같아서 하루라도 빨리 엄마를 잊으려고 했었어.
<laughs>
그런데 넌 계속 엄마 엄마 하면서 울어대니까 그럴 때마다 나도 자꾸 엄마가 떠오르잖아. 그게 너무 힘들어서 괜히 너한테 화풀이를 했던 것 같아. 진짜 미안했다. 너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오빠, 정말? 그런 건 좀 더 빨리 얘기해줬어야지. 이건 다 사돈어른 덕분이야. 무슨 마법이라도 쓰시는 것 같다니까. 토쿠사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카린.
<laughs> 아빠 말대로 난 정말 행복한 사람이야. 그렇게 좋은 가족을 만나게 됐으니까. 그리고 축하해, 카린!
행복해라! 예쁘네, 우리 딸. 아주 옷이 날개야. 오늘 같은 날까지 진짜. <laughs> 정말 예뻐. 다음에 너희도 가고시마로 놀러와. 그래, 기다리고 있을게.
네, 꼭 갈게요.
장모님 말이야, 진짜 잘 됐다.
맞아. 이렇게 다 함께 웃으며 결혼식을 할 수 있게 된 건 시어머니가 만들어주신 닭고기 국밥과 그분의 인망 덕분이다. 이 사람들과 가족이 된 것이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인 것 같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幼い頃に亡くした母親が作った料理の味を覚えているほどですから、本当に大好きだったのだとわかりますね。もともときちんとした方ではなく、気丈に振る舞っていないと周りからバカにされてしまうから、そうならざるを得なかったんですね。何はともあれ、母親の兄弟間のわだかまりも解消でき、この人たちと家族になれてよかった、そう実感することのできる義家族との出会いは本当に素敵ですね。それにしても思い出の料理、鶏飯、私も食べてみたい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